보잉 칠삼칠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여객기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날아올라서 지금까지 사용 중이죠. 만 칠천 대가 넘게 주문이 됐고 만 이천 대 이상이 생산이 됐어요. 근데 최초의 보잉 칠삼칠과 지금 날아다니는 칠삼칠은 많이 다르게 생겼어요. 최초의 보잉 칠삼칠은 칠삼칠 오리지널, 두 번째 시리즈 칠삼칠 클래식, 세 번째 시리즈 칠삼칠 넥스트 제너레이션, 그리고 가장 신형 칠삼칠 맥스죠. 맨 처음 보잉이 칠삼칠 여객기를 만든 이유는 기존에 쓰던 엔진 세 개의 보잉 칠이칠 여객기보다 좀 더 작은 사이즈의 기체가 필요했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보잉 칠삼칠은 엔진 두 개를 달고 출시를 했습니다. 최초의 형식을 칠삼칠 오리지널이라고 부르는데 자세한 세부 모델은 칠삼칠 백과 칠삼칠 이백이에요. 최초의 칠삼칠 백은 길이 이십팔 미터에 한 번에 이천팔백오십 킬로미터를 날 수 있었어요. 근데 이 모델은 총 삼십 대만 판매가 되면서 칠삼칠의 시작이 영 좋지 못했죠. 하지만 칠삼칠 백의 동체 연장형 칠삼칠 이백이 대박을 터뜨려줘요. 길이 삼십 미터에 사천삼백 킬로미터를 한 번에 날면서 총 천백십사 대가 판매가 됐죠. 이 모델만 하더라도 당시 보잉 칠공칠의 전체 판매 대수를 이미 뛰어넘었습니다. 그러면서 칠삼칠 여객기의 대성공이 시작하죠. 이후에 나온 버전은 천구백팔십 년대에 등장한 칠삼칠 클래식인데요. 기존보다 날개와 엔진 성능을 업그레이드했고요. 칠삼칠 삼백부터 칠삼칠 사백, 칠삼칠 오백 이렇게 나뉘어 있어요. 칠삼칠 사백이 삼십육 점 오 미터로 가장 길었고요. 모든 모델들이 사천 킬로미터 이상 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공군 이 호기로 칠삼칠 삼백 이 기체를 쓰고 있죠. 이후에 세 번째 보잉 시리즈는 칠삼칠 넥스트 제너레이션이라고 부르는데요. 역시 새로운 엔진, 새로운 날개, 더 길어진 항속거리 등이 특징이었어요. 이천이십 년에 단종된 비교적 최근까지 생산된 시리즈고요. 칠삼칠 육백부터 칠삼칠 구백까지 있었습니다. 특히 칠삼칠 칠백은 군용 조기경보 통제기 이세븐 웨지테일의 기반이 되는 모델이에요. 마지막으로 가장 최신형은 칠삼칠 맥스입니다. 이 기체는 새로운 엔진뿐만 아니라 칠팔칠 드림라이너에 적용된 각종 신기술을 도입한 시리즈였는데요. 칠삼칠 맥스 칠부터 칠삼칠 맥스 십까지 있어요. 특히 칠삼칠 맥스 십은 길이가 사십삼 점 팔 미터로 맨 처음에 나온 칠삼칠 클래식보다 거의 두 배가 길어졌죠. 하지만 이 칠삼칠 맥스 시리즈는 각종 결함 등 여러 이슈가 많아서 보잉의 이미지를 많이 깎아먹은 여객기이기도 합니다. 출시 이후 얼마 되지 않아서 이 여객기의 큰 추락사고 두 건이 발생했고요. 결국 이천십구 년 보잉 칠삼칠 맥스의 운항 중단 사태까지 벌어져요. 많은 나라들이 아예 이 여객기를 쓰지 못하게 막았고 몇몇 나라는 칠삼칠 맥스가 본인 나라의 영공을 통과하는 것도 금지를 했었죠. 당시 삼백오십 대의 보잉 칠삼칠 맥스가 마흔일곱 개의 항공사에서 이미 쓰이고 있을 때라서 충격은 더 컸습니다. 이후 약 이십 개월 만에 미 연방항공청이 다시 운항 재개를 승인하긴 했는데 보잉은 이 사건으로 신뢰도를 많이 잃고 난 뒤였어요. 특히 많은 항공사들은 이런 칠삼칠 맥스에 대해서 승객들이 좀 불안함을 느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칠삼칠 맥스 팔이라는 정식 명칭을 쓰지 않고요. 칠삼칠 팔 이렇게 맥스를 빼버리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 트럼프 대통령도 나라면 보잉 칠삼칠 맥스에 좋은 기능을 몇 개 추가하고 이름을 아예 바꿔서 새롭게 출시하겠다라고 말을 했었죠.